우와, 축하합니다.
어. 우와.
우와.
사이즈 봐라, 사이즈 봐라. 우와.
얘가 딱 쇼맨십이 있네. 어? 얘가 뭔가 아는 애네. 우와, 축하합니다. 본의 아니게 자, 한치 잡으러 와서 팁런하고 있습니다. 아씨 형님 아까 고등어 쓰라 그랬어요. 거의 뭐 리얼 새우급이네.
네.
어? 굿보이 좋은데? 이거 지금 놓자마자 받은 거예요. 자, 두 분은 제주도 입성하셨는데 오늘의 각오 한마디.
오늘 세 자리 찍습니다.
자, 우리 황프로님은?
전락하겠습니다.
예. 저의 목표는 두 분 쿨러 채우면 조금씩 걷어가는 걸로.
아.
<laughs> 자, 오늘은 제주도 현무어 타고 한치낚시 한번 해봅니다. 자, 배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그다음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주 특기가 원래 한치 아닙니까? 그래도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잡으시면 뭐 할 거예요?
나눠주겠습니다.
그렇죠. 제가 원하는 답이 역시 역시 좋아요.
원래 나눠 먹는 거 아닙니까?
예, 맞아요. 역시 좋아요. 예. 자, 여기는 포인트까지 길게 나가야 삼십 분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배에 승선하면 명부 쓰고 채비를 빨리 해야 됩니다. 자, 오늘도 걸리면 죽는 거. 일단 여기다 일단 걸어놓고. 어, 야, 이 떨어지는 거 보니까 오늘 이걸로 재미 보겠는데? 응? 낙점 대 낙점. 자, 지금 집어가 전혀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바닥에서 간간히 대포급이 나오는 상황이라 지금 팁런 에기에 이십 그램 투구 달아가지고 바닥을 좀 긁었습니다. 자, 오징어.
아, 오징어다.
자, 팁런. 본의 아니게 자, 한치 잡으러 와서 팁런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자, 자, 카메라 쇼 한번 받고, 어이구, 좋아요.
어, 괜찮지, 이 정도면.
할 거 다 하고. 자요. <laughs> 한번.
예, 피싱템에서 새로 나오는 우마이 새우라는 애기인데 rattle 기능도 있고 신상이라고 하거든요, 안 그래도.
네네. 네. 음.
근데 이거
이거 안 그래도 보니까 이게 뭐 케이무라 뭐도 돼 있고 뭐 예, 야광도 돼 있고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
다 있어요. 네, 맞아요. 안 그래도 퀄리티가 좋아요. 요 거의 요주리급이에요.
음, 그러네.
메가탄 애기들이.
이 상태가 좋네.
네.
네. 이 딱 보니까 이놈도 참 열일했겠나 싶, 싶습니다.
요거는 아, 지비굿보이에서 나오는 이 잘 타는 핑크색.
네. 네.
이야, 나한테는 이거 주지도 않고 자기 혼자 쓰고. 이야. 하지만 저는 오늘 네, 예전부터 갖고 있던 아이템들로 승부를 걸어보겠습니다. 자, 제주 용왕님 잘 부탁드립니다. 자, 고수래. 자, 반찬도 나머지는 내가. 자, 저의 메인은 오늘도 자, 오모리리고, 그리고 옆에 다단채비로 자, 말뚝 하나 내려놓고, 자, 요거는 우리 그 낚시형한테 빌렸어요. 학꽁치, 본인이 직접 잡은 학꽁치로 만든 삼봉에기. 자, 점점 약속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부등 켜고 한 시간 정도 걸린다 말씀하셨는데 아직 지금 풍은 내리지 않은 상황인데도 간간히 한 마리씩 올라오고 있어요. 사이즈는 뭐 콧물도 올라오고, 아, 저 정도면 준수하죠. 축하드립니다. 쭉 당겨가던가요? 자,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쭉 당기는 입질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약속의 시간이 지금 다 돼가고 있어요. 음. 자, 루어를 교체하겠습니다. 자, 낚시형이 선물로 주신 거, 방금 낚시형이 요거랑 비슷한 걸로 한 마리 했기 때문에 저도 빨리 한번 바꿔볼게요. 자, 뒤편은 삼십에서 한 마리, 한 사십 미터까지 내려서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정도 탐색하는 걸로, 그런 방법으로 낚시를 해볼게요. 히트!
나이스!
거의 한 삼십 미터 내려가서 액션 두 번 줬을 때 받아, 받아먹는 거. 자, 제주 한치 첫수. Good boy 좋은데? Good boy? 에?
네, 잘 나와요.
Good boy 좋은데? 이거 지금 놓자마자 받은 거예요. 자, 덜커덩하고 가져가는 입질이었는데, 자, 이 정도면 좋죠. 아, 이 정도면 뭐, 음? 이 앞전에 콧물도 잡았는데 뭐. <laughs> 자, 이건 사진 안 찍어도 되겠다.
자, 박사렉입니다.
자, good boy 좋습니다. Good boy. <laughs> 음?
자, 삼십에서 수심을 조금씩 올리든지 내리든지, 가급적이면 내리지 않는 선에서 채비를 한번 운용해 보겠습니다. 야, 방금 이거 미스 바이트인데 이것들 봐라. 히트, 그렇죠.
나이스! 이십!
이십. 자, 내 거랑 줄을 같이 걸은 모양이네. 야, 지금 한치들이 지금 떠, 떠서 지금 같이 따라온다. 이거 사이즈 좋네, 저거는. 한치들이 따라와요. 와, 무늬오징어만 따라온 줄 알았더니 막 한치도 따라오네. 요것들이, 요것들이 봐라. 응? 혼날라고. 요거 분명히 요 근처에 한 놈 있는데, 요거. 그렇지.
나이스! 걸었다.
요거, 요거 한 놈 있는데, 요거.
아이고야.
지금 약간 지금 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그쪽에 지금 뭐 약간 있는데, 그죠?
예, 예, 올리세요. 일단 올리세요. 한참 올리세요, 올리세요, 올리세요.
자, 이십 미터. 우리 낚시형이 이십 미터에서 낚길래 저도 이십 미터로 좀 수심층을 이십 미터로 설정했더니, 자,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받았습니다. 자, 요건 사이즈가 좋은데 그냥 들어 뽕!
나이스!
허허허허허.
애들 떠 있어, 떠 있어.
자, 낚시형 수심층을 훔쳐서 저도 한 마리 했어요.
야, 나이스! 고등어!
고등어. 낚시형이 아까 고등어 쓰라 그랬어요. 아, 포인트 옮기고 나서 집어가 아직 되지 않은 상황인데 지금 낱마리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진짜 열심히 해봐야 되겠죠. 자, 이십 미터 약간 미스 바이트가 계속 있는데, 자, 여기서 한번 깔짝깔짝 거려 볼게요. 야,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빠졌나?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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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이십오! 고등어! 애기 고등어 잘 타요! 고등어 세차!
자, 제 거는 방금 미스 바이트 났고, 낚시형은 한 마리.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아까 분명히 낚시형이 수온 올라가지고 오징어 안 나올 거라 그랬는데. <laughs>
아싸, 오징어.
자, 오징어도 오고. 어이씨, 얘 울렁울렁 되는 거 봐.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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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손맛은 좋았겠다.
손맛 좋죠.
왔다.
나이스!
그렇죠. 자, 왔어요. 드랙도 살짝 풀, 살짝 살짝 풀리는, 야, 요거 작은데 안 칼진 녀석일까요? 아니면은 큰데 작은 척 하는 걸까요? 네, 작은데 안 칼졌구만. 자, 요거 지금 젓갈색 지금 두 마리째입니다. 이거 오늘 열일하고 있어요.
나이스!
자, 포인트 옮기고 첫 채비를 넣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야, 사이즈가 이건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확실히 사이즈가 조금 낮다고 입질이 간사해요. 자, 한 마리.
역시 잘하십니다.
와, 사이즈 좋다. 야, 삼봉에.
예! 역시 삼봉이네. 오, 사이즈가.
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포 보라!
비결이 뭐예요?
아, 없어요, 없어요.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몇 마리 잡히지도 않 했어요.
열심히 안 하셨는데 저렇게 큰 것 같단 말이에요?
예.
아하, 지금 호-, 전략에 혼선이 왔다. 열심히 안 해야, <laughs> 안 해야 오는데. <laughs> 야, 이거 지금 이거 뭐야?
오, 저런 거 한 스무 마리만 잡으면 돼요.
아, 그러니까요. 아우, 저건 뭐 수마리도 필요 없어. <laughs> 한 세 마리면 돼. <laughs>
오늘 대포 많이 나와요.
오늘요?
저거보다 더 큰 거 많이 나왔어요.
저 뒤에서 좀 나왔어요? 아,
근데 배가 일로 갔는데 지금.
그러니까요. 배가 이렇게 많은데 집어가 될 수 없는 이 악조건선에서 이만큼이면 뭐 저는 뭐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기본 세팅 한 삼십 미터권으로 한번 해볼게요.
설마 오늘 이러다 또 오늘 아무 말 대잔치 하는 거 아니야?
우와.
사이즈는 중요하지 않다. 어, 일단 오징어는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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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까 낚시하면서 폴링은 두 번 받았어요. 히트, 그렇죠.
나이스.
한치인가 긴 정적을 깨고 한 마리 받았습니다.
나이스. 안 치네요. 우와, 사이즈 좋다.
와우. 여호.
이야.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어이,
아, 자, 마지막
사이즈 좋습니다.
오리지널 한치.
한, 한 마리 했다. 자, 이제 퇴근의 시간이 왔어요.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다들.
야, 진짜 크다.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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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얼마나 되겠노? 자, 봅시다. 오이, 몸통이 한 이십오 센티미터 되겠다.
어, 사이즈.
오, nice. Nice, nice. 와.
오늘 안 나왔으면 내일 대박 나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이, 괜찮네.
이것도 사, 사이즈 괜찮다.
어이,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야, 괜찮다.
사이즈 괜찮다. 와.
여기 한번 보여주십시오. 어이, 축하합니다. 잘한다.
네 시에 철수할게요. 네 시. 지금 시간 세 시 이십오 분입니다.
자, 저는 낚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자, 씨알 좋은 거 두 마리 가져다 준 녀석은 이건 적색, 네, 어두운 녹색 계열. 그리고 오늘 하루 중에 보자, 이런 내추럴 컬러도 괜찮았고, 그 다음에 적갈색 계통, 음, 작은데 적갈색 계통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자, 요거 rattle, 요 굿보이, 네, 요것도 괜찮았고. 자, 여기 있습니다.
어, 하나 쓰십시오.
어이, 감사합니다.
선물입니다.
야, 이 또 이 또 귀한 또
레인보우가 잘 탑니다.
뭐 잘 쓰겠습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진짜 큰 복 받으실 거예요.